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통키쌤입니다. 음, 자, 제가 오늘 갑자기 동영상 찍은 건 여러분들께 이 독해에 대한 뭔가 그 해결책을 드리고자 싶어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처음 공무원 공부하시면요, 어휘 문법이 되게 걱정되죠. 그래서 어휘 문법이 막막한데, 근데 저와 함께 이제 어휘 문법 공부하면서 점점 어휘 문법은 나름 해결됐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시험 가까워지면서 독해가 많이 걱정됩니다. 이 독해 스킬이 먹히지도 않고요. 뭐 단어가 좀 어려워지면 또는 지문이 길어지면 독해 해석도 안 되고 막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데, 자, 그래서 그럴 때 여러분들 지금 당장 시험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되게 많이 불안할 거예요. 지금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독해거든요. 근데 거기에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일단 지금은 좀 뭔가 잘 안 풀릴 때 길고 어려운 지문의 공부보다는 먼저 좀 쉬운 지문, 그리고 좀 짧은 독해 지문을 가지고 일단 연습하면서 점점 점점 감을 끌어올리는 학습이 좋습니다. 그래서 계속 안 되는 걸 끌어잡고 있으면요, 점점 공부하기 싫어지고 슬럼프에 빠져나. 따라서 약간 쉽지만 제대로 된 문제를 가지고 또 이 독해 스킬을 쓸 수 있는 그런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그런 방식의 학습을 통해서 점점 실력을 길러나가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몸에 맞으면 좀 어려운 지문, 점점 어려운 지문, 그래서 이제 실전 지문까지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오늘 또 카페에서 한 학생이 글을 받았는데, 그 학생이 독해에 대한 질문이 많고 궁금, 되게 고민이 많았던 학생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해결책 드렸던 게, 자, 그럼 독해, 어, 레벨업 일삼오라는 교재 있는데 그 교재를 한번 공부해보세요 했더니, 자, 해보고 되게 결과가 좋아서 감사하다고 글을 남겨서 제가 또 오늘 생각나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교재가 있거든요. 자, 독해 레벨업 일삼오 교재인데 이게 올해 제가 처음 만들었던 교재입니다. 바로 작년이죠. 이공일, 이공이삼 년도에 만들었던 교재인데, 이 교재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일단 공무원 기출 지문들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공무원 기출 지문에서, 자, 지문이 원래 한 지문당 열 문장 넘게 되는데 이걸 다섯 문장으로 줄여서 만든 거죠. 그리고 한 문제가 아니라 세네 문제 또는 두세 문제 집어넣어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 풀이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즉 아주 얼-, 어렵고 좀 긴 지문을 통해서 헉헉거리지 않고 좀 짧고 쉬운 기출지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독해 스킬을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독해 스킬 여러분들이 여기서 연습이 되면 이젠 점점 점점 어려운 문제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고 기초 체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교재 그리고 강의도 제가 무료 강의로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 무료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교재를 공부하시면 분명 독해에 대한 자신감이 다시 생기고 다시 슬럼프 없이 공부를 계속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 어, 힘들 때 조금 더 약간 쉬운 지문, 그리고 약간 좀 이렇게 쉽다는 말보다는요, 어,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나가면서 자신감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 교재 정말 잘 기획된, 어, 그런, 어, 교재니까 여러분들 강의와 함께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강의 통해서 제가 이제 독해하는 스킬도 많이 알려드리니까 거기서 같이 연습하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오케이? 알겠죠? 이 교재와 무료 강의 활용해서 독해에 대한 자신감을 다시 한번 찾길 바랍니다. 알겠죠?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